안녕하세요. 숑스뷰티의 소영입니다. 여러분 오늘은 블랙루즈 신상 하프앤하프 워터벨벳 리뷰를 가지고 왔어요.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 우선 케이스는 벨벳 제형과 잘 어울리는 보들보들한 느낌의 불투명 무광 케이스예요. 어플리케이터는 물방울 팁으로 중앙에 홈이 파여져 있어서 양 조절에 용이한 편입니다. 제형은 발랐을 때 첫 느낌은 수분감이 느껴지는데 보송보송한 벨벳 제형으로 마무리되고요. 손목 발색으로 보면 부드러운 느낌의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. 착색은 진한 편은 아니지만 본 색상 그대로 남아있어요. 첫 번째, 피넛 고소죄. 톤 다운된 코랄 베이지 컬러고요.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예요. 두 번째, 석류 무드죄. 석류 핑크 컬러인데 살짝 따뜻한 느낌의 코랄이 섞인 듯한 핑크 컬러라서 웜 쿨 상관없이 데일리로 바르기 예쁜 컬러예요. 세 번째, 레드 방아쇠. 정석 레드보다 조금 더 차분한 톤의 레드 컬러로 칠리 한 방울 넣은 분위기 있는 번트 레드 컬러예요. 네 번째, 리치 유혹제. 오렌지빛에 브라운 한 방울 넣은 톤 다운된 번트 오렌지 컬러예요. 웜 톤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낙엽이 떠오르는 분위기 있는 컬러예요. 다섯 번째, 칠리 중독제. 칠리랑 딥한 버건디를 섞어준 듯한 색상으로 분위기 넘치고 고혹적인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컬러예요. 그리고 꿀조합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. 코랄 베이지빛의 피넛 고소죄를 베이스로 발라주고 번트 오렌지빛의 리치 유혹제를 포인트로 넣어줄게요. 그 다음 코랄 핑크 컬러의 석류 무드제 컬러를 베이스로 발라주고 칠리 레드빛의 칠리 중독제 컬러를 포인트로 발라줄게요. 두 조합 모두 분위기 넘치고 너무너무 예쁜 조합이죠. 그리고 워터벨벳 틴트를 바르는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입술에 바르고 휴지로 음파음파 해주면요. 마스크에 거의 묻어남이 없는 립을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풀 립보다는 그라데이션으로 발랐을 때 예쁜 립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안녕!